역시 저는 어, 열창을 해야 사랑받는 것 같아요. 네, 열창을 해야 예, 입이, 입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찢어지게 불러야 사랑을 받지 않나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예. 그래요. 제가, <laughs> 제가 어, 선배로서 맡은 바가 참 커요. 이게 네. 시스루 다 붙고 신나게 놀고 옷 갈아입고 바로 뛰어 올라와서 이 벅찬 노래들을 막 이렇게 불러야 돼서 어, 사실 네, 체력적으로 약간 힘든 건 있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네, 좋아해 주시니까 되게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부를 수 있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그래요. 자, 물 마시라고요? 갈증나 보여요? 네, 아우, 이, 물보다 이온 음료를 되게 마시고 싶어요 지금. 네, 포카리 스웨트 같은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인지 잘 몰라요. 그냥 단지 최선을 다해서 그냥 하는 것 뿐이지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음, 그래서 멋있어요? 아, 근데 왜 여친이 안 생길까? 아, 그래요. <laughs> 멋있는데. 네. 아, 맞다. 저 이제 곧 있으면은 저 신곡 나오는데 네, 만약에 네, 만약에 어, 괜찮으면 아마 다음 다음 주에 한번 불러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음. 이제 공연의 중반입니다, 여러분. 네. 사실 솔직히 지금부터 되게 재밌어요. 공연 중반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어, 아니죠? 더워서 그런 거죠? 여기 여건상? 네, 그런 거라 생각해요. 네, 더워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요. 어, 이 뒤에부터 아직도 많이 남은 히트곡들 이거 어쩔 거야 정말로. 네. 우장창창창창 쏟아져 나와요, 여러분들. 네. 이런 공연이 참 맛있는 공연이죠. 아는 노래들만 불러주는 공연. 그죠? 좋아요, 여러분들 멋쟁이 진짜. 대전은 아 진짜 다음에 대전에서 단독 콘서트 한번 해보고 싶네요. 올 거예요? 네, 여러분들 진짜 오신다면은 네 정말 어, 여기 말고 다른 데서 네, 현장 말고 소극장 콘서트라도 네, 정말 최고의 퍼포먼스를 준비해서 네, 여러분들 앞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원래 퍼포먼스로 날리던 사람이에요, 사실. 네. 자, 그런 의미에서 네, 퍼포먼스가 아주 멋진 곡 한번 더 청해드리, 아, 청해드립니다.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치병 도와드리겠습니다.